못난이 토마토. 예쁜 토마토 사이에 못난이 토마토가 있었어요.
넌 이쁘지도 알록달록하지도 않네.
못난이 토마토는 생각했어요.
내가 못생겨서 정말 다들 나를 싫어할까? 어? 어라? 잠깐!
장 봤어?
응, 나 토마토 사왔어.
뭐야, 못난이 토마토잖아? 뭐 이런 걸 사왔어?
원래 못생긴 게 맛있어. 내가 맛있게 만들어줄게. 자, 다 됐다. 먹어봐.
이게 아까 그 못난이 토마토로 만든 거야? 와, 진짜 달고 맛있다.
더 좋은 건 이런 못난이 과일 소비가 환경오염과 자원 낭비를 막아준다는 거야.
와, 진짜 최고인데? 앞으로 나도 못난이 과일 많이 이용해야겠다.
그날 이후 못난이 과일들이 맛있다고 소문이 나 더 이상 놀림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.
못나도 맛난 우리 농산물을 소비하여 환경도 보호하고 똑똑하고 맛있는 소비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?